오늘은 사무엘상 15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명령을 내립니다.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을 대적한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당합니다. 왕이 되고 난 후에 사울에게 몇 가지 잘못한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고 한 번 더 명령을 사울에게 내렸습니다. 충성스럽게 여기시고 한 번 더 일을 맡기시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사울은 보병 20만 명을 이끌고 가서 아말렉을 쳤습니다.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여기서 큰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9절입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사무엘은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갈멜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사울은 찾아온 사무엘에게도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라고 어리석은 말을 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사울은 백성들을 핑계대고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변명했습니다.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선택적으로 혹은 부분적으로 순종하는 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좋은 것은 남기고 나머지 것을 죽이는 것은 진멸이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할 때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기도합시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부분적 순종으로 하나님을 슬프게 하지 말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들을 아까워하지 말게 하시고 죄악에 속한 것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